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한자 공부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몇 학년이에요?
3학년이요.
우리는 한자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간단히 설명을 합시다. 우리 지금까지 끝낸 한자고요. 앞으로 미래에 할 한자고요. 현재 지금 공부하고 있는 한자예요. 이게 지금 다 누가 쓴 거죠?
자야.
그래요. 그럼 한번 완성한 한자들에 대해서 할까요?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하고 싶어요?
이거요.
그래요. 오케이. ing 오늘 하고 있는 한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뭐죠?
봅시다.
네.
말할 화.
오케이.
동화할 때 하죠?
네. 맞아. 대화할 때 화기도 하죠? 자, 그 다음. 화자가 좀 틀렸네? 화자는, 그 다음, 먼저 이거.
비책.
넘어가고, 여기다 놔두고.
색깔이 아름답습니다.
네, 그 다음.
뭘, 길화? 갈행.
네.
진절부. 싸움 전. 좋아, 좋아.
<laughs>
노래가. 어?
음?
인지?
비슷하지?
달을 타.
그래. 달을 타. 여기서 그럼 질문이 있어요. 자, 요 한자는 뭘까요? 옆에 이게 있으면.
흙토, 아니, 땅 지어.
딩동댕. 그럼 이거랑 이거랑 헷갈리겠네. 얘는 달을 타. 사람이 다르니까 달을 타. 여기는 땅지. 딩동댕. 자, 배움 공부하면 되고요.
낫면. 본면.
이건 언제 쓰죠? 이런 한자는?
정면.
맞아요. 정면, 뒷면, 앞면 할 때 면이죠.
뒷면. 이건 뭐였더라? 정도도.
이거 오빠도 최근에 배운 한자인데요.
응?
파릇파릇 자라는 풀초네요.
그러네. 초자 맞았어요.
빛, 광, 시설세,
세탁할 때.
세탁기.
삼수변은 이렇게 쓰면 더 멋져요. 삼수변은 하나, 둘, 셋. 그렇지. 아주 멋지게 쓰네요. 네, 세탁 할 때죠. 그럼 빛광, 방금 얘기한 빛광은 어떻게 쓰죠? 혹시 쓸 수 있을까요? 응? 그거는 뭐지? Teacher.
아, 먼저 선이구나.
먼저선 빛광은 비슷해요.
응.
하나. 맞아요. 빛광이네요. 진짜 잘했네요. 이건 뭐지? 너무 어려운 한자잖아.
울명,
헉, 울명이네. 이거 입 구자로 빼면 뭐죠?
비, 세조.
그러네.
순서가 틀린 것 같아요. 다시 써볼게요. 이게 완벽하네요.
그러네요. 잘했네요. 병이네.
응? 이건 처음 보는 한자예요. 버슬탈.
조금 더 아래에 썼어요. 자세가.
탈출. 와, 탈출이다.
탈출 맞아요. 탈출.
여기 탈록도 나왔네요.
탈옥도 맞아요. 탈출자 쓸 수 있을까요?
탈출?
출자.
옆에
출자는 하나, 둘, 셋, 둘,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입구 혹시 쓸 수 있을까요? 출, 네.
일단 출.
네, 입자는 하나, 둘.
근데 왜 이렇게 쓰나요? 좀 더 길어요.
이건 사람 인자죠.
아니, 왜 이렇게 쓰냐고.
아, 그러네요. 왜 그럴까요? 미끄럼틀 타려고 그러나?
너무 많아서요.
그럼 사람 인자는? 여기는 왜 많아?
좀 작는데요?
그렇구나.
머리 두네요.
그러네. 이거 빼면은요? 여기는 뭐지?
콩 두요.
케이트가 싫어하는 콩 두네.
<laughs> 콩 나물은 좋아하는데.
<laughs> 콩 나물은 좋아하는데.
이것은 뭐더라? 들거? 뭔가?
그러게.
아, 진실 뭐였지? 아니.
응, 우리도 맞고.
음,
응?
음? 이거 오빠도 오늘, 음, 음, 오빠도 오늘 배운 한자야.
아, 미쳐. 낮을 저라, 저도
맞아. 저력을 발휘하다가 오늘 배웠어. 저, 낮을 저.
저면?
음. 낮은 면 해서 저면이네.
읽을 독.
오,
이거 전에 맞았었는데 한 번 더 해야 되고.
음, 맞아요.
엄마, 뭐지? 열매, 과. 이런 열매가 다 있나?
음, 음. 오, 정말 잘 썼네.
처음 보는 떨어질락,
따로 처음 보신 글자. 네. 어떤 게 있죠, 한자는? 어떤, 아는 한자 어떤 게 있을까요? 케이트가?
풀초, 또, 오, 입구, 삼수변.
음, 음. 어, 그래. 근데 낙하산도 있고요, 낙하산.
에? 낙엽?
낙엽도 있네. 이파리가 떨어지면, 엽자는 혹시 본 적 있어요?
엽?
음,
본 적이 없, 어?
음? 그렇게 어려운 한자는 아닌 것 같죠?
응.
음,
응?
음, 음,
자리, 좌. 좌석. 자리, 좌, 자리석.
맞아요. 좌석. 자, 자리에 다 앉으세요.
좌석.
그렇죠. 흑도는 그렇게 쓰죠?
어디서 많이 본 한자입니다. 다시 재활용.
맞아요. 재활용. 우리 케이트 잘하는 재활용이죠. 예. 한자 쓰는 방법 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뚫어주고요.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딩동댕. 한 번 더 쓰는 센스. Oh my God. 한 번만 더. 그렇지. 위에서 뚫고. 아니, 위에서 뜨는 게 먼저예요. 뚫고, 둘, 셋. 셋. 한 번만 더 쓰자. 아, 야, 쓸 제자가 아주 좋아하고 있네요.
사랑해.
그러네.
애정?
그렇지.
애국가.
애국가에 쓰이죠. 쓰이는 것도 많이 하네요.
어? 각, 구? 더할 가.
증가.
가속?
그렇죠. 가속에도 쓰일 수 있죠.
참가?
참가하다. 내가 오늘 이 수업에 참가합니다. 밸런스가 좀 안 맞아요. 힘 역자가 너무 크고 이 구자가 너무 작네요. 밸런스가 아주 잘 맞았어요.
처음 본 한자 또네. 치울 건.
네. 와, 한자 진짜 씩씩하게 잘 썼네요.
옷, 복이네요.
오, 바로 나왔어요. 와, 진짜 잘 썼네?
이룰성.
네, 이거랑 같이 한자 어떤 게 있죠? 쓸 수 있는 한자가? 성자는? 아, 정말 씩씩하네요. 미션 컴플리트 할 때 성공했어죠.
성공. Success.
Success 맞았어요. Success죠.
사결 교네요.
그렇지. 교통할 때 교.
교정?
교정은 아니에요.
교재? 교류. 교재 선택 완료.
교류. 아, 그 교재는 아니에요. 그 교재는 배울 교자예요.
아, 별화가 아닌가?
교체. 가르칠 교.
아, 가르치네.
배울 교가 아니네. 가르칠 교네요. 미안.
어? 이를 실, 아!
근데 이거 비슷한 한자를 아는 게 있죠?
그, 먼저 선.
먼저 선이랑도 비슷하네. 네, 잘했어요.
응. <clears throat> 초록상이 있네요. 하나, 둘, 셋.
그러네.
여기가 초록상. <clears throat> 진찰할 진.
그래, 케이트가 수의사가 되고 싶으면 꼭 청진기를 나중에 쓰게 되겠지? 들을 청, 진찰할 진.
아프냐, 싫어?
<laughs> 그래요.
마디, 촌.
오, 딩동댕.
뭐지? 대답할 답, 대답. 대답 할 수 있고. 답장.
그렇지. 답장, 답변하다. 정답! 정답은 한자 정자가 어떻게 될까?
발열정?
그렇지. 발을 정네.
어, 정답 맞네?
우와, 맞췄어. 짱! 역시. 역시 짱.
띠용.
삐용.
응? 흰슬노.
맞아. 언제 쓰죠?
노래,
그렇지. 노력을 한다 했어요.
노력만 나오네.
그러네. 노력에서만 쓰이는 한자인가 보네. 이게 혹시 이 위에가 힘이 없으면 뭔지 알아? 무슨 한자인지 알아요? 노비 노자예요. 노비노. 노비에게 힘쓰게 만드는 거가 그래서 노력할 때 노가 되는 거예요.
갑자기 생각난 게 있다. 노비문서.
노자. 맞아요. 잘했네요. 이것도 연습. 자.
이건 바로 살활?
활동하다. 활발하다 할 때 활자예요.
활활!
활활. 자, 오늘 너무 많으니까 요 정도 하고 이것도 연습해 볼까요? 자, 이제부터 한 번 더 이 시간이에요. 자, 이건 뭐지?
모르겠네요.
모르겠네요. 그럼 뭐지? 이거는?
말할 화.
오케이. 그 다음. 다시.
안 돼! 잘행.
괜찮아요.
짐질부, 짐부?
맞아요. 짐질부, 짐부예요. 그 다음.
달을 타!
그렇지. 여기가 흑토자가 붙으면?
땅지.
그렇지.
정도도.
딩동댕. 더. 야, 오늘 온도가 몇 도야?
시설세.
온도 몇 도? 이거 할 때 쓰는 거야.
아.
씻을 새. 그럼 이거를 쓰는 한자가 어떤 게 있지?
응?
어떤 한자가 있지? 새.
세탁.
그렇지. 세탁. 씻을 새, 씻을 탁자가 있어요.
세수.
맞아. 세수. 오, 세수는 한자 어떻게 될까?
수.
씻을 새, 뭘까? 놀랍게도 손 숫자를 쓰더라.
에?
이상하네.
아, 손으로 착착하니까.
손 숫자는 그게 아니었죠? 손 숫자는 하나, 둘, 셋이에요.
이것도 되고.
응?
옆에 있을 때.
그렇지. 맞았어. 네.
이게 던질 투.
오, 맞았어요. 우와, 지우 기억 잘하네. 하나, 둘, 셋. 아, 진짜 씩씩하게 썼네요. 자, 이거는.
응? 벗을 탈.
그렇지. 이거로 탈수할 수 있어. 세탁기. 탈수. 그때 물 숫자를 써요. <laughs> 응?
미터.
딩동댕.
열매과.
그렇지.
응?
음?
떨어질 낙.
그렇지.
다시 재.
그렇지.
응? 더할 가.
그렇지.
이것도?
음, 음,
세울 건. 이를 실.
그렇지.
진찰 진.
그렇지.
뭐, 아유. 대답할 답.
음.
노력할 노력노?
오, 맞췄어.
헤이 힘쓸노요.
야, 진짜 멋있다.
그것은 바로
음.
살활.
네, 그랬어요.
끝났습니다.
오케이. 지금 15분째 됐고요. 이제부터 다시 한번 퀴즈. 이거 섞어볼게요.
보여주지 마세요. 벽을.
아니에요. 한 번 더 할 거예요, 이건. 한 번 더 시작해보자. 자, 이건.
이것은
네. 짜잔.
대답할 답.
오케이.
응? 진찰할 진.
오케이. 이건 좀 더 배우는 한자. 자.
짐질부.
맞아. 어떨 때 쓰지? 승부를 걸자.
승부?
승부 걸자.
응. 이게 성공, 이게 더.
음,
갈행.
오케이. 오늘 어려운 한자들이 많죠?
벗을 탈.
음,
이를 실.
네.
아, 진짜 짜증나.
삼수변이 있잖아.
아, 계속 짜증나.
괜찮아. 자, 이건 삼수변이 들어있지. 응? 삼수변을 먼저 하는 거야. 그럼 뭐야지?
시설세. 아, 진짜.
맞아.
아, 짜증나.
응?
절대 안 볼 거야.
괜찮아. 오늘 덥네. 힌트.
정도 도.
그렇지. 어느 쪽에 맞는 거였나? 이거 쪽이나? 맞는 거? 응.
만약에 이쪽에 안 했어.
아, 아니야, 여기 틀렸잖아. 아, 그러네. 이거네. 바뀌었네.
응.
어.
응.
엄마도 헷갈리지?
말할 화. 아, 이거 진짜 뭐.
말할 화.
열배의 과.
그렇지.
미쳐.
음,
몇 급이냐? 4급이네.
잘했네.
달을 타.
와우, 속도 장난 아니다.
떨어질 낙.
와우, 그 다음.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laughs> 맞아.
세울 건.
음,
응? 더할 가.
와우.
다시 이제
그렇지.
이를 실.
와우, 아까 비슷한 한자 같이 있어서 헷갈리지?
힘쓸 노.
와.
수에다가? 살활.
물속에서 활동해서 살활이 되네. 자, 이거. 자.
살활?
오이, 운 좋네.
아니.
우리 행운의 케이트.
지슬 새.
그렇지.
신.
응? 또 한번 보면 돼, 이거.
말할 화.
응? 응.
갈행.
갈행.
벗을탈!
오, 야, 석, Yes.
Yes! 뭐지?
응? 뭐지?
진짜알 진.
청진기.
더할 가!
와우.
아, 나온 게 뭐였더라?
또 외우면 되지.
아, 세울건! 아, 나 그거 처음에 생각했다가.
건축. 맞아, 맞아. 건축, 건설할 때.
처음에 생각했다가.
아, 자, 이번엔 뭐부터 시작해볼까?
힝 하고 바람 때문에.
저저저전. 자, 이거 노트 치우자. 자, 저저저전. 뭐부터 하시겠습니까?
세울건.
네.
갈행.
오.
아직.
뭐부터 할까? 오, 다 말씀 언자가 오른쪽에 왼쪽에 있네. 뭐로 할까?
말할 화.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케이트 꿈이 뭐죠?
진짜알 진?
그렇지. 해냈다. 해냈다. 빰빰빰빰빰빰 해냈다. 빰빰빰빰빰빰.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20분이나 했네. 우와, 집중력 짱! 안녕.
아이, 그리고 잠시만요.
응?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